안녕하세요. 이야기가 있는 송운당 하경서재 박하경 작가입니다. 벌써 6월입니다. 덥고 습한 계절을 맞아 여름이어서 더우려니 습하려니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면서 건강관리 잘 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월영 이순옥 시인의 택배로 온 고향 들려드립니다. 더불어 5월 29일 욱일기를 달고 부산항에 입항한 일본 자위대 군함을 보면서 참 속이 쓰렸습니다. 최북 작가인 이기영 작가의 대표 문학이자 프로문학인 고향이란 소설이 있습니다. 고향은 1933년 11월 27일에서 1934년 9월 21일까지 조선일보에 연재 발표된 작품입니다. 검열이 심해 삭제당하고 통째로 편집당해 공장에서의 노동쟁의 부분들을 볼 수 없음이 안타깝습니다. 3년 선배되는 이광수 작가님의 어떤 작품보다도 낫다고 평가를 받고 있다는 설도 있죠. 고향의 배경은 일제강점기 1920년대 중반 충청도 원터라는 농촌 마을을 무대로 하여 식민지 부르주아가 성장하면서 농촌 마을 소작을 독점하고 권력을 휘두르게 되는 구조와 그에 따른 농촌의 황폐화, 농민 계급의 분해와 프롤레타리아적 성격을 지닌 빈농의 속출, 그리고 파업과 소작쟁의 등을 통해 빈농과 노동자들의 연대하면서 꿈꾸는 새로운 세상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고향의 첫머리는 김희준이라는 양반 찌끄레기가 5년간의 동경 유학을 마치고 고향인 충청도 원터에 도착하는 장면으로 시작하죠. 희준은 14살에 할머니 회갑을 맞아 18살 복림이한테 억지로 장가를 듭니다. 큰 누이 같고 못생긴 아내하고는 정없이 살다가 도무지 버틸 수가 없어서 무작정 일본으로 건너가 고학을 했던 터였는데 그래도 그냥 떠나지는 않았는지 5년 만에 돌아와 보니 4살 먹은 아들이 있습니다. 김희준은 5년간 공부하고 돌아와 도시에서 하다못해 펜대 잡고 월급 받는 일을 하지 않고 농촌 현장에 들어가 스스로 소작농이 됨으로써 농민들을 의식화시키고 이들이 지주와 마름에게 타당한 권리를 요구하게 만듭니다. 귀향한 희준은 소작인으로 농사를 짓는 한편 대농민봉사 계몽활동을 통하여 서서히 농민 지도자로서 위치를 굳히죠. 희준을 중심으로 한 소작인들은 민참판댁 소작권을 관리하는 동네 마름인 안승학과 대결에 나갑니다. 안승학에게는 서울에서 여자 고등보통학교에 다니는 갑숙이라는 딸이 있는데 희준은 마음에 두었지만 티를 내지 않고 함께 쟁의를 해결해 나가는 동지적인 친함으로 지내게 됩니다.
갑숙은 읍내의 상인 권상필의 아들 경호와 사랑하는 사이고 마침내 깊은 관계가 되지만 안승학은 경호의 친아버지가 권상필이 아니라 구장집 머슴인 곽첨지임을 알아내고 이를 폭로하겠다고 위협하여 권상필로부터 돈을 뜯어내려다가 갑숙과 경호의 관계를 알고 분노하여 갑숙에게 칼질까지 하게 되죠. 희준의 영향을 받고 있던 갑숙은 이를 계기로 가출하여서 옥희라는 가명을 쓰면서 제사공장의 직공이 됩니다. 경호도 가출하여 생부를 찾고 제사공장 사무원으로 취직을 하게 되죠. 풍년이 들었으나 소작료와 빚진 것을 제하면 농민에게 돌아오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다가 수재가 나서 집이 무너지고 농사를 망치게 되었는데 안승학은 소작료를 감면해 줄 것을 요구하지만 이를 거절하죠. 희준은 두레를 통하여 단결하여 부조리에 대해 맞섭니다. 이때 공장에서도 갑숙을 지도자로 한 노동쟁의가 벌어지며 김희준은 이를 돕습니다. 갑숙은 소작인을 괴롭히는 아버지에 반대하여 김희준과 힘을 합치죠. 김희준을 비롯한 농민들은 끝내 안승학의 양보를 얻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김희준과 갑숙은 이성 간의 애정을 초월하여 동지로서의 사랑을 확인하죠. 소작인들은 희준을 중심으로 소작쟁의를 벌여 안승학과 싸워나가고 노동쟁의에 성공한 옥희는 원터마을의 소작쟁의를 돕기 위해 돈을 보내고 또한 안승학을 굴복시킬 계책까지 제시합니다. 즉 자신과 경호의 관계를 소문내겠다고 위협하라는 것이었죠. 옥희의 말대로 함으로써 희준은 마침내 쟁의를 승리로 이끌게 됩니다. 작가 이기영은 1895년 5월 충남 아산군 배방면 화룡리에서 출생했으며 필명은 민촌입니다. 1945년 해방을 맞이하면서 철원에 있었던 작가는 평양을 선택해서 최북한 작가입니다. 일본의 식민지가 아니었다면 작가들이 최북하거나 월북하는 아픈 역사가 있었겠습니까? 국가가 힘을 잃으면 우리들의 고향도 잃습니다. 욱일기가, 일장기가 아니 그 어떤 힘에도 다시는 우리들의 삶을 빼앗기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면서 월영 이순옥 시인의 택배로 온 고향 들어보시겠습니다. 택배로 온 고향, 월영 이순옥. 똑똑 누군가 문을 두드리면 성급하게 내달리는 18 단발머리 가시내. 시간 위로 새로운 시간을 덧입혀 공간은 잘리고 돌아가고 편집되어도 고향은 기억 속에 있고 환상 속에 늘 함께 살아있어.
뒤섞인 추억 상자를 탈출하면 명자꽃, 죽단화, 수레국화, 금잔화 계절마다 담장 밑은 엄마의 웃음꽃으로 피어나고 헛간 위에 둥그런 박 달빛을 받으면 타닥타닥 타들어가던 모깃불 소리 꽃비 내리는 오늘 어떤 추억을 열어볼까. 칼밥 넣은 그네 끊어지던 모습 연호어른 상여 나가던 구슬픈 소리도 있겠지. 수북이 쌓여있는 추억 야금야금 갉아먹으며 몇 개쯤은 주머니 속에 넣어 지금쯤 진달래 꽃무덤으로 피었을 9살 둘째 오빠랑 함께 풀어볼까나.